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0세로 가는길 태산입니다. 날씨가 몹시 맑고 좋습니다. 이런 날은 집안에 계시면은 많은 손해죠. 바깥 나들이 하십시오. 오늘 주말 시작합니다. 10월의 마지막 주말입니다. 이제 하룻밤만 지나가면은 이제 새로운 달이 시작되겠죠. Thanksgiving Day가 시작되는 11월을 우리가 맞이하게 되겠습니다. 세월은 화살과 같다고 했는데 정말로 화살과 같은 기분이죠. 쏘면 달아나는 겁니다. 막 멈출 줄을 모르고 달려가고 있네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노래하는데 그 가사에 벽장의 시계는 멈춰 있는데 이놈의 세월은 고장나지도 않고 계속 달리고만 있다 하는 노래 가사를 들어봤습니다. 이와 같이로 세월은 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쉬지 않고 계속 열심히 노력하는 걸로서 움직여주는 것으로서 우리가 보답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건강을 챙기는 사람은 사는 동안은 그저 평안하게 자기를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모든 것들은 자기가 관리하는 데 달려 있습니다. 관리를 잘하는 사람은 좀 깨끗하게 늙을 것이고, 깨끗하게 늙는다는 말은 좀 평안을 유지한다는 말이에요. 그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손발 묶어 놓으면은 그저 귀찮다고 하면은 그냥 그대로 시들어져 버리는 겁니다. 계속 움직이십시오. 계속 움직이셔야 합니다. 움직이지 않는 모든 육체의 기능들은, 기관의 기능들, 오장육부 이것들은 쉬지 않고 늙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노화를 잠시라도 멈춰보자 하는 것이 우리 현대의학의 오늘입니다. 그래서 의학에 의존하면서도 스스로가 움직여줘야 합니다. 그래서 귀도 잘 안 들리니까 고막 운동도 해주시고, 눈도 잘 안 보이려고 하니까 시신경 자극도 해주시고, 여러 가지 그냥 이렇게 움직여 주는 것이 건강 비법이고 100세로 가는길이며, 또 육체만 그렇게 해서는 되겠습니까? 마음을 추스려야 되죠. 마음 추스리는 것은 예수를 믿어라가 정답입니다. 예수를 믿어라. 예수 믿는 사람들은 마음이 평안하고 육체를 잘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항상 평화를 유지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늘 저희들에게 믿어라, 믿는 대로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가르치고 계십니다. 태산도 날마다 성경 구절을 아침에 눈 뜨자마자 제일 먼저 읽는 것이 성경 구절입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을 꼭 제가 읽습니다. 물론 기억하는 것은 어렵죠. 기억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러나 기억이 되든 안 되든 간에 계속 보고 듣고 읽으면은 그게 바로 내 심신을 다스리는 하나의 운동요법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다스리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 주 예수를 믿어라 그겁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노력하지 않고 크게 생각하지 않고 그저 예수만 믿으면 그러면은 됩니다. 아주 간단 명료한 정답입니다. 예수를 믿어라. 예수를 믿는 사람만이 평화를 유지하다. 그렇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금방 불안에 떨고 공포에 떨고 위험에 떨고 정말 죽음 앞에서 벌벌벌 떨고 있습니다. 태산은 떨지 않으려고 열심히 예수를 믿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은 영생을 얻을 것이다 하는 예수님 말씀을 믿기 때문에 저는 절대 떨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렇게 믿음이 굳건하지가 않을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왜냐? 내 자신이 늘 흔들리니까요. 그래서 저의 기도는 주님, 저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믿음이 저 약합니다. 성령님 오셔서 제 믿음을 굳건히 해 주십시오. 이게 날마다 주님께 호소하는 저의 오늘입니다. 오늘 주말이거든요. 주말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들이 하십시오. 나들이 준비하십시오. 아주 나들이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그리고 산골짜기에요. 지금 벌써 미국 이곳에 단풍이 시작되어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노란 단풍, 빨간 단풍은 보기 힘드는데 노란 단풍으로 계곡, 산 계곡을 지금 물들여 가고 있습니다. 단풍 구경도 가시고요. 공원에 나가셔서 푸른 잔디를 걸어보시기도 하십시오. 푸른 잔디. 여러분들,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데요. 콘크리트 바닥을 걸으시면요, 걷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제가 경험도 했고 또 제가 일찍이 몇십 년 전에 콘크리트 바닥을 계속 걸어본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콘크리트 바닥을 걸으면은, 계속 걸으면은 백발백중 거의 100% 요통을 유발합니다.
요통, 척추 협착증이라든가 이런 것들, 좌골 신경통 원인이 콘크리트 바닥을 걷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동네에서도 늘 보고 있고 여러분들도 보시고 혹시 걸으신 분이 계실 줄로 알고 있는데 걸으시면, 오래 걸으시면 100% 요통과 척추 협착증을 얻을 수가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콘크리트 바닥을 걷고 달리는 일은 피하십시오. 흙길 걸으시고 잔디길 걸으시고 산길 걸으시고 높고 경사진 길을 걸으시는 것이 허리보호, 무릎 보호의 최선입니다. 그러니까 늘 그런 곳이 있는 곳을 찾아다니면서 걸으셔야 됩니다. 이게 건강 비법이요, 100세로 가는 길입니다. 제가 골프를 하잖아요. 골프채를 메고 그 무거운 것을 메고 그리고 18홀을 돌면 약 5마일부터 6마일을 걷게 돼요. 오르고 내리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 그래서 약 15,000보를 걷습니다. 걸수는. 그러면은 다리가 피로할 것 같지요? 아닙니다. 허리도요 아주 단단해지고 무릎도 단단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걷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요, 아이고 저 태산 저 사람 허리 무서운데 무릎 무서운데 이러고 주의를 주고 걱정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잔디길하고 잔디바닥하고 흙길은 절대로 허리와 무릎에 고장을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무릎 인대, 십자 인대를 더 튼튼하게 하고 허리 요통의 그 중심이 되는 허리 인대를 더 튼튼하게 만들어 가지고 딱 움켜잡고 있기 때문에 허리의 아픔이라든가 협착증이 위험이 멀리 갑니다. 오지 않습니다. 이거 꼭 태산의 실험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체험담을 아주 기억하시면서 건강하시려면은 잔디밭 길 걸으시고 흙길 걸으십시오. 예, 젊은 사람들이야 비즈니스하고 돈 벌으시려니까 힘 좀 아끼셔야 되죠. 그래서 걸으시면서 피로하실 필요 없고 골프 치시면서도 카트 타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나이 좀 들으신 분들은요, 할 일이 뭐 있습니까? 천천히 세워라 가거라 또 찬송 들으시면서 그리고 주님 말씀, 성경 말씀 들으시면서 그러시면서 enjoy 하세요. 그렇게 즐겁게 운동하시면은 항상 여러분과 저는 건강해질 것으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말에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평화를 빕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